하나님 말씀 시편 23편 4절 한 절 말씀만 봉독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다 같이 함께 다시 함께 합독하실까요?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1절, 2절에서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항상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우리 인생 살다 보면 늘 푸른 풀밭만 있는 것도 아니고 거친 벌판도 있는 것이고 쉴 만한 물가를 만나지 못하여서 목말라 안타까워하는 때도 더러 있는 법입니다. 어쩔 때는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곳을 지나야 할 때가 있어요. 한낮인데도 불구하고 앞이 캄캄한 때도 만나기도 하고요. 가시밭길을 걸어야 할 때도 있고 사나운 짐승들이 얼씬거리는 것을 보면서 기겁할 때도 있는 법입니다. 그러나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팔레스틴 지역에 지금쯤이면은 이제 모든 양떼들을 몰고 목자가 집으로 돌아갑니다. 겨울 축사로 돌아가는 거지요. 겨울을 잘 지난 다음에 봄이 되어지게 되면 사방 천지가 이제 푸릇푸릇 싹이 돋아나게 되어지고 풀들이 자라나게 되어집니다. 이런 때에 목자들은 양떼를 이끌고 이제 겨울 축사를 나서게 되어지지요. 이 산골짜기가 많은 것이 팔레스틴 지역의 지역적인 특징입니다. 이 산골짜기를 지나서 높은 산악지대 위에 펼쳐져 있는, 한없이 펼쳐져 있는 푸른 초원으로 이 양떼를 데리고 갑니다. 그런데 높은 고원 지역에 위치한 이 여름 밤목장까지 가는 것이 문제예요. 거기까지 가기가 쉽지 않은 일이고 위험한 경우를 많이 만나기도 한다고 합니다. 녹아내리는 눈사태를 만날 수도 있고 그것 때문에 굴러 떨어지는 바위도 피할 때도 있습니다. 맹수들의 습격도 있는 법이고 세차게 흘러내리는 강물의 위험도 있습니다. 풀이 좋은 풀만 나는 것도 아니고 때로는 독초가 있어서 이 독초의 위험도 무시 못할 일이지요. 위험이 도처에 깔려있는 이 골짜기를 지나가게 되어질 때에 양이 안전하게 갈 수 있는 방법 하나는 목자를 따라가는 겁니다. 목자의 인도를 잘 받는 거예요. 목자가 인도하는 이상 양들은 그런 위험스러운 지역을 지날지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두려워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사나운 짐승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목자가 곁에 있으면 걱정할 일이 전혀 없는 거예요. 목자가 지팡이와 막대기로 이 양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팡이와 막대기는 목자에게 있어서 필수품입니다. 지팡이는 올리브 뿌리, 올리브 나무의 뿌리로 만들어진 것이고 끝이 우산 손잡이처럼 둥그렇게 말려진 형체를 띠고 있습니다. 목자는 이 지팡이를 늘 손에 들고 사는 법이지요. 이 지팡이의 용도는 무엇이냐 하면 양들을 이끌고 가다가 양이 혹시는 넘어지거나 또 뒤집어지거나 낭떠러지에 떨어지게 되어지면 목자가 이 지팡이 끝 둥글게 말려 있는 끝으로 양의 목이나 양의 발을 걸어서 구조하는 데에 그 용도가 있습니다. 혹은 양이 떼를 이탈하고 다른 길로 나아갈 때에 손에 들고 있는 지팡이로 이 양의 등이나 배를 툭툭 건드려 쳐주어서 이 양이 무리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데에 이 지팡이가 쓰임을 받는 법이라고 합니다. 막대기는 올리브나무 줄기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 줄기는 대단히 단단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굵고 또 이 막대기는 짧게 만들어져 있어서 목자의 허리춤에 차고 다닌다고 하지요.
이 막대기는 언제 사용하는가 하면은 맹수가 양에게 접근을 할 때에 목자는 허리춤에서 이 막대기를 꺼내 가지고 맹수를 향하여 집어 던집니다. 그래서 맹수를 맞추어서 타격을 입히거나 혹시는 겁을 주어서 내쫓는 데에 이 막대기를 사용하는 것이지요. 혹시는 양이 그 나아가는 자리를 이탈하여서 위험한 자리에 도달하게 되어져 있는데 낭떠러지 앞에 있든지 절벽 앞에 있든지 혹시는 깊은 물 앞에 있든지 양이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때에 급하게 이 양을 그 위치로부터 돌이키게 하려고 막대기를 집어 던져서 양 옆으로 던집니다. 양 앞으로 던집니다. 그래서 이 양이 더 이상 위험한 자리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아내는 데에 이 막대기를 사용한다고 하니까 이 막대기는 짧은 것이 던지기 좋게 하려고 짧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지팡이는 구조용이고 막대기는 보호용으로 사용되어지는 것이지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양으로서 목자 되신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그동안의 건져짐을 받았고 그동안의 보호함을 수없이 많이 입었습니다. 그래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나이다 하면서 이 은혜와 사랑에 대하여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고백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생각해 보면 지나간 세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온 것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격변의 시대를 살아온 우리 세대들에게 있어서는 결코 잊을 수 없는 고난과 고통의 세월들, 그것을 어떻게 열 손가락으로 꼽아낼 수가 있겠습니까? 한국 전쟁 때에 정처 없는 피난길 나서신 부모님들, 그리고 낯선 곳에서의 피난살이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을까. 가까이는 5.18 때 살벌한 군 진압작전과 IMF 경제 위기에서 우리 모두 다 큰 고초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올해 사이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유행으로 말미암아 모든 분야에서 활동이 멈추거나 제약을 받는 바람에 찬바람 부는 광야를 더듬더듬 기어오듯이 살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직장과 사업장마다 코로나 때문에 활기를 다 잃어버렸고 일부 영세업자들은 피눈물 나는 고통의 시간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정들도 경제적으로 예전과 같지 아니하여서 어려움을 많이 겪었던 이런 시대를 살아왔습니다. 더러 각각 개인적으로 지나간 세월을 뒤돌아본다 할지라도 어찌 평탄한 길 살아올 수 있었습니까? 팔레스틴 골짜기를 지나는 어린 양처럼 힘들고 고통스럽고 위험한 세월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때로는 얼음길도 지나가야 했고, 때로는 절벽 위에서 겁에 질리기도 했고, 때로는 낭떠러지에 떨어져서 위기를 맞은 적도 있습니다. 때로는 곤충에 물리기도 하고, 때로는 독초를 잘못 먹어서 고통에 몸부림친 적도 어찌 없었겠습니까? 암 전문병원이나 암병동에 입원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사업을 접을 수밖에 없어서 엄청난 빚더미 위에 앉아 본 적이 있으십니까? 자식에게 느닷없는 사건이 닥쳐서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을 겪어보신 적은 없으십니까? 사기를 당해서 평생 모은 돈을 날렸거나 혹시는 마음 졸인 일들은 더러 없었습니까? 사랑했던 사람에게서 배신을 당해 본 적은 없습니까? 오해를 받아서 대화는커녕 눈길조차 얻지 못해본 이런 사람 곁에 둔 적은 없으십니까? 그때마다 억울해서 소리내어 울어보기도 했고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을 주님께 맡기고자 엎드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사망의 그림자가 넘실거리는 지나간 세월을 건너왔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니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사망의 골짜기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각종 위험 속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셨던 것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르짖는 통곡의 소리를 들으시고 때로는 지극히 작은 신음소리까지도 다 들으셔서 우리를 이처럼 건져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던 세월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지난 코로나 고난 중에도 우리를 안위해 주시었다. 지나간 험한 세월 동안에 우리를 안전하게 해 주셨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감사 하나님께 드리자는 이야기입니다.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 안위라고 하는 말이 그렇게 쉬운 말은 아니어서 잘 이해하지 못할 수가 있겠어요. 이 말은 나함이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 위로하다 이런 뜻입니다. 혹시는 안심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심시켜 주시었다. 목자가 맹수의 공격으로부터 양을 안전하게 지켜주었을 때에 안위하시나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고 있었을 때 주께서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여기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는 말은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면은 죽음의 그늘의 골짜기라는 뜻입니다. 죽음의 그늘이 드리워진 골짜기, 그러니까는 음침할 수 있겠지요. 죽음의 그늘의 골짜기라고 하는 것은 죽음의 골짜기라는 말하고는 완전 다른 말입니다. 죽음의 그림자만 드리워진 골짜기라고 하는 뜻이지 거기는 죽음의 골짜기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는 뜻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길에는 사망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결코 아니고 단지 사망의 그림자만 드리워져 있는 길일 뿐입니다. 사망의 그림자는 우리를 두렵게 하고 고통을 주기도 하고 겁나게도 할 수는 있지만 정작 우리를 해치지는 못하는 법입니다. 왜냐하면 그림자는 그림자일 뿐 실체가 아니기 때문이지요.
사자의 그림자, 곰의 그림자는 사나운 이빨까지 보여주어서 겁나게는 할 수 있지만 결코 우리를 물지는 못하는 법입니다. 칼이란 것의 그림자는 선뜻 하기는 하지만 우리를 찌르지는 못하는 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망의 그림자도 그림자일 뿐 우리를 죽음에 이르게 하지는 못하는 법이지요. 다윗이 극심한 고통 속에서 거의 죽게 될 지경에 처했던 때가 자주 있었습니다. 사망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때가 많았습니다. 사울 왕에게 쫓겨다닌 적이 얼마나 많은 세월이었습니까? 그때에 얼마나 많은 죽음의 그림자를 만났겠습니까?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에 직면했을 때에 그는 궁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는 죽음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잠시 그것들이 고통스럽긴 했지만은 사망의 그림자가 다윗을 죽음에 이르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다윗은 결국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안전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다윗의 경우처럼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모든 성도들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다 할지라도 안전하게 보존되어질 것이 틀림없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 없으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기서 안위하시나이다의 문법적인 구조는 미완료형입니다. 그래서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를 안위하시는 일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계속될 것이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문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안위하시기를 과거에도 그리하셨고 현재에도 그리하실 것이고 장래에도 그리하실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변함이 없으시는 분이시지요. 과거의 하나님이 현재의 하나님 되어주시고 현재의 하나님이 미래의 하나님 되어주실 것입니다. 이처럼 동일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사망의 어두운 그림자가 깔려있는 현재의 고난을 이기게 하실 것이고, 과거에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안위하셨던, 우리를 건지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하나님의 그 손길이 지금도 그리하실 것이고 장차에도 그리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곳이라 할지라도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게 아무 문제가 없도다. 하나님과 함께라면 아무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함께라면 아무 문제가 없다 했을 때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함께 할 것인가가 숙제이죠. 이것이 문제이죠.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말씀과 기도로 함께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말씀과 함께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따라 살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말씀과 말씀대로 그 지시대로 따라 사는 것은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우리가 만나는 경우입니다. 그러므로 이 깊은 가을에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침잠할 수 있게 되어지길 바랍니다. 많이 묵상하실 수 있게 되어지길 바랍니다. 그저 쉽게 쉽게 읽어 넘기지 말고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내 삶을 대입시켜 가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도우셨던가를 일일이 손꼽아 찾아보시면서 감사도 하시고 찬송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를 맛보면서 감격스러운 마음으로 감사 기도를 드려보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신 것을 발견하면서 앞으로 이들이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나아가게 될 것을 믿고 감사하시는 이 가을이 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소통입니다. 하나님과 주고받는 것이 있는 거지요. 기도는 곧 호흡이라 그랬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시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라면 쉼 없이 하나님과 대화를 주고받는 법입니다. 아니, 하나님에 의해서 숨결을 얻은 자라면 그 숨을, 들숨과 날숨을 계속해서 쉬는 법인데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사실입니다. 살아있는 자는 숨을 쉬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계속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소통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아프면 아프다고 말하시고, 겁나면 겁난다고 기도하시고, 힘들면 힘들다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죽겠으면 죽겠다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 깊은 가을이 다 되어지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소리를 보내는 양의 소리인 것입니다. 목자에게는 두 가지의 훈련이 늘 필요하다고 그래요. 하나는 양떼의 소리를 듣는 겁니다. 자기가 이제 치고 있는 이 양들의 소리를 낱낱이 다 기억합니다. 어느 양의 소리인지를 파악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소리도 같은 양의 소리라도 어쩔 때는 양이 만족하다고 푸른 풀밭에서 배불리 먹고 만족해서 즐거움으로 내는 소리를 구분하여 알고, 양이 아프다고 할 때에 내는 소리를 구분하여서 아는 것이고, 양이 골짜기에서 떨어져 가지고 크게 소리를 치면서 건져달라고 하는 위기의 소리를 목자는 구분하여 안다고 하죠. 이 훈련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들이 어떤 소리를 내든지 어떤 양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이 목자는 금세 알아차리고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소리를 들으십니다. 구분하십니다. 그래서 더러는 막대기로, 때로는 지팡이로 우리를 건지기도 하시고 보호하시기도 하시는 법이지요. 기도는 바로 그렇게 하나님께 신호를 보내는 이 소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귀를 열고 세미한 음성까지, 우리의 신음소리까지도 다 들으시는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목자의 또 한 가지 훈련은 막대기를 던지는 훈련이에요. 그래서 이 목자가 던지는 이 막대기는 백발백중 목표물에 맞게 되어져 있다고 하지요. 그래 팔레스틴 지역에서는 1년이면 한 차례씩 이 목동들 대회를 하는데, 이 목동 대회 가운데에 아주 관심사가 뭐냐 하면 막대기 던지는 시합이에요. 누가 정확히 목표물에 막대기를 던져서 맞추는가, 이것을 시합할 만큼 목자에게, 목동들에게 있어서는 막대기 던지는 훈련이 중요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어찌 막대기를 잘못 던져서 우리를 맞추시겠습니까? 우리의 대적들을 맞추시기도 하시고, 우리가 어려운 지경에 있을 때 우리를 급히 돌려 세우기 위하여서 막대기를 정확하게 우리 앞에 던지기도 하시고 우리 옆에 가까이 던지시기도 하시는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 되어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가? 말씀과 기도입니다. 이 가을의 말씀을 그리고 이 가을의 기도를 깊이 하시고 더 많이 시간을 늘려서 깊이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그 안전하신 지팡이와 막대기를 경험하실 수 있게 되어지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호소하는 이 기도를 하나님께 들려드려서 하나님께로부터 답을 얻게 되어지는 이 가을이 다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현재의 하나님은 장래의 하나님 되어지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장차에도 우리를 향하여 똑같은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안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응답하리라 하신 그분 앞에 우리가 이 시간에도 기도하고 내일도 기도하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이런 훈련들을 계속함으로 과거에 지켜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이 오늘날에도 그대로 똑같이 임하고 이 사실에 대하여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격스러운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고 장래의 불확실한 것들을 내다보면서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어주시니 하나님이 내 목자 되어주시니 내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이렇게 자신감 넘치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게 되어주고 믿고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줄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결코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일주일간의 우리의 말씀의 제목이 되어주고 기도의 제목이 되어주고 또 소망의 제목이 되어줄 수 있어서 이 어려운 코로나 팬데믹 이 시국 가운데에서 용기를 얻으시고 내일을 내다보시고 소망을 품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 시간에 우리에게 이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지금까지 나를 안위해 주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에도 내 잔이 넘치나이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이런 일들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향하여 이루실 줄로 믿고 이 시간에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립니다. 이 가을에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 무릎 꿇어 기도하는 자들마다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서 지팡이를 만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서 막대기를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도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손길을 만나게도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